모자 부분 선택하고 탭, Edit Mode, 그리고 물결 구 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을 seam으로 설정을 할 거예요. 우선 자세한 설명보다는 따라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이 번 Edge Mode, 여기서 Alt 클릭을 해주세요. 루프로 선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U, Mark Seam, Mark Seam 해서 seam을 설정을 해주세요. 자, 이 다음에 여기서 유브이 Editing으로 우선 가주세요. 그리고 A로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U 다시 눌러서 Unwrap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seam이 설정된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전개도로 펼쳐지게 됩니다. A, R, 구십. 그러면 구십 도만큼 회전을 하고요. 우선 Proportional Editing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O 눌러서 꺼주시고 G 해서 이 영역, 여기 이 영역 안에 딱 들어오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S를 눌러서 이 영역 안에 여기 이 전개도가 들어올 수 있도록 S 눌러주시고 G 해서 옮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전개도가 펴졌는데 제대로 펴졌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Shader Editor를 선택을 해주시고 우선 U를 눌러서 Material을 Shift A 눌러서 여기서 텍스처, 그 다음에 Checker Texture를 연결을 시켜줍니다. 컬러와 base color를 연결을 시켜주시고 이 checker texture는요, Control T를 눌러서 Texture Coordinate와 매핑을 꺼내줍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저는 add-on을 깔아서 Control T를 했을 때 나오는 건데 혹시 add-on이 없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Edit에 가서 Preference에 가면, 그리고 add-on에 가면 Node라고 이렇게 치시면 Node Wrangler라고 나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꺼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꺼내볼게요. Checker Texture를 선택을 하시고 Control T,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Material Preview 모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모양이 좀 이상하게 나오죠? 이것은 여기 Coordinate 상에서 Generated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유브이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너무 크죠? checker가 너무 크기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 스케일 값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스케일의 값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보기에 괜찮을 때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A를 눌러서 이렇게 모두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유브이 에디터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전개도가 나오게 되죠. 이 전개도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콘을 켜주셔야 되는데 안 켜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한 부분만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이 전개도, 이, 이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한 부분과 지금 선택되어 있는 오브젝트의 전개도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우선 켜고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checker 부분이 이렇게 망가져 있으면 이게 그대로 이 텍스처를 폈을 때도 망가진 그 형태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텍스처를 여기서 보면서 좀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checker 텍스처를 켜서 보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나눠볼게요. 여기를 Alt 클릭해서 잡아주고 컨트롤 B로 한 번 더 이렇게 나눠줬고, 여기서 A 눌러서 U, unwrap, 한 번 더 unwrap을 해줄게요. R 구십, G로 옮겨주고 이 전개도를 여기 이 사각형 영역 안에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사이즈를 S 눌러서 조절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viewport를 material로 바꿔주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 사각형이 잘 나가다가 여기는 좀 큰데 여기는 작아지잖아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고 조금 벌려줄까요? 어, proportional editing 단축키 O죠. 눌러주시고 이 proportional editing 켜주시고 S 눌러서 영역을 조절 좀 해주시고 이렇게 좀 늘려줍니다. 그리고 G, Y축으로 A, proportional editing S, Y축으로 이렇게 S, X축으로 이렇게 해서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시면 거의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됐죠? 잘 보이는 쪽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보이는 쪽은 이렇게 조금 덜 신경 쓰셔도 사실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proportional editing으로 조절을 해가면서 부분적으로 정사각형으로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펴주시고 컨트롤 B로 여기도 한 번 더 이렇게 나눠줬고 컨트롤 R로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나눠줬어요. 나머지도 다 같은 방식으로 모두 선택해주고 여기도 checker 텍스처, 우리가 방금 이 모자에 썼던 그 텍스처를 여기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불러와 주시고 여기도 유심을 나눌 건데 여기 가운데 쪽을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와 여기 아래쪽 컨트롤 Alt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복수로 루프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Shift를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이렇게 클릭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U, Mark Seam, 그 다음에 A, U, Unwrap 해주시면 이렇게 전개도가 펴지게 돼요. 우선 여기에서 삼 번 면 선택 해주시고 L, U, Unwrap. 그 다음에 잠깐 proportional editing을 꺼줄게요. 그리고 R 해서 이렇게 여기 가운데 선하고 이렇게 딱 뒤에 있는 모눈종이하고 맞춰서 일직선으로 되게끔 해주시고요. S 사이즈를 좀 줄여주고 여기 모자랑 이 checker 텍스처끼리 크기가 어느 정도 맞게끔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같이 선택을 하고 탭. 그러면 여기 지금 얼굴 부분이 여기에 겹쳐져 있잖아요. G, Y축으로 내려주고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같이 잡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아래쪽이 조금 이렇게 작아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삼 번 면 선택할게요. 면 선택해주시고 S, proportional editing 켜주시고 S 해서 사이즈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맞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아까보단 더 맞아졌죠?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도리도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슬래시 누르고 이번에도 여기 안쪽을 숫자 이 번 눌러서 여기 안쪽에 있는 엣지들을 Alt 클릭해서 잡고 여기 안쪽 아예 더 밑으로 엣지를 잡아볼게요. Alt 클릭해서 잡고 U, Mark Seam 해주고 A, U, Unwrap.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펴졌잖아요. 이건 사실 이렇게 좋진 않아요. 여기서 material 선택해서 보시면 음, 유브이가 예쁘게 안 펴지죠? 그래서 한 번 더 잘라주셔야 돼요. 물결 팔 번으로 top view로 봤을 때 여기는 앞이고 여긴 뒤겠죠. 자, 이 번 눌러주고 엣지 선택해서 Alt 클릭해서 이쪽을 나눠줘 보도록 할게요. U, Mark Seam, A, U, Unwrap 하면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펴지게 됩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잘 펴졌죠? 우선 이건 두시고 슬래시 눌러주고 몸의 유브이를 펴보도록 할게요. Modifier Properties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mirror가 아래에 있으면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탭 눌러주시고 여기 지금 On Cage 버튼을 켜주세요. 그리고 슬래시, 그리고 mirror는 적용을 할게요. 컨트롤 A를 이렇게 눌러서 적용을 시켜주시고 A, U, Unwrap을 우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material을 골라주시고요. 이 번 엣지 모드에서 Alt 클릭, 물결 육 번에서 여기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옆면이 이렇게 쫙 잡혔죠? U, Mark Seam, A, U, Unwrap. 어, 아까보다 훨씬 더 보기 좋게 펴졌죠? Alt 클릭, Alt 클릭 해서 여기 이쪽을 한 번 더 Useam을 해주도록 할게요. U, Mark Seam, A, U, Unwrap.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를 삼 번 지금, 어, checker 텍스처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구십 도로 딱 맞게 해주도록 할게요. G, R 해서 이렇게 여기 모는 종이에 대고 맞춰주세요. 직선으로 같이 되게 자처럼 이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 이쪽은 뒤쪽인데 뒤쪽도 같이 맞춰주세요. 이게 위치가 여기 이 텍스처를 봤을 때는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기가 나중에 위치를 찾을 때 좀 헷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이렇게 기억하기 좋, 좋게 기억하기 좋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위치는요. 그래서 여기 어, 이 위치가 바뀌어야겠네요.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찾기가 좋겠죠? 그런 기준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 같이 선택해주시고 탭 해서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이 checker들의 사이즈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어, 감춰줘서 안 보이는 쪽이기 때문에 좀 작게 줄여서 이렇게 이런 구석탱이에 배치해 주셔도 되고요. 이 목도리부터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우글우글 되어 있는 부분을 스트레이트로 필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 부분은 우선은 이제 잠깐 꺼주시고 L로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 S, Y, 영, 여기도 S, Y, 영, S, X, 영, S, X, 영 해서 삼 번 면 선택 클릭 해주시고 L로 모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Follow Active Quads 선택을 해주시면 이 면에 따라서 다 사각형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 텍스처 보면은 가로로 긴 사각형으로 됐잖아요. 이거를 펴주셔야 돼요. S, Y 아니면 에스 X 해서 이런 식으로 늘리고 줄이고 해서 화면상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보이도록 어느 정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이즈를 좀 줄여주셔야 되겠죠? 다른 텍스처, 다른 오브젝트의 어, 이 checker와 크기가 맞도록 이렇게. 우선 여기부터 한번 펴보도록 할 건데요. 숫자 일 번 눌러주시고 여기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S, Y 영, S, Y 영, 여기도 S, X 영, S, X 영 해서 맞춰주고 삼 번 면 선택해준 다음에 클릭, L 선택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Follow Active Quads. 이렇게 사각형으로 펴주시는 게 중요한데 여기도 해줄게요. 여기 아래쪽? 어, 이쪽이 보니까 여기가 이쪽인 것 같아서 알 백팔십 돌려주시면 되고, 여기도 보시면 사이즈를 이렇게 줄여서 키워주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서 보니까 아, 여기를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U, Mark Seam, A, U, Unwrap, R 해서 이렇게 나눠주고 삼 번 L, L 해주고 여기도 스트레이트로 펴주도록 할게요. 여기 잠깐 꺼주셔야 돼요. 할 때는 일 번 에스엑스 영, 에스엑스 영, 에스와이 영 에스와이 영, 삼 번. 자, 그리고 여기 selection box 타입을 W를 눌러서 요걸로 바꿔주세요. 직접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Select Lasso로 바꿔주시면 돼요. 선택해주고 L, 마우스 오른쪽 버튼 Follow Active Curves. 위아래로 조절을 해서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Select를 사각형 select로 바꿔주신 다음에 S. 이 checker는 이제 사이즈가 어느 정도 다 맞는데 여기서 배치가 아직 덜 됐죠? 이제 배치를 좀 해줘 보도록 할게요. 배치를 할 때는 Proportional Editing을 좀 끄고 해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채워주시는데 혹시 여기서 뭐 다른 것들이 추가가 뭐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는 좀 남겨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A, S 해서 조금 더 이렇게 살짝 키워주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맞춰주고 A 누르고 마침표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pivot point 타입이 뜨게 돼요. 여기서 pivot point 타입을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 마침표로 선택을 해주셔도 돼요. 여기서 Individual Origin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S를 눌렀을 때 이렇게 제자리에서 각각의 사이즈만 살짝씩 커지게 됩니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맞춰주시고 여기까지 하시면 유브이 피는 것은 끝났습니다.